여러분, 혹시 이런 상상 해보셨나요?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운 신라의 역사가 사실은 한반도가 아니라 저 넓은 중국 대륙에서 펼쳐졌다면요. 좀 황당하게 들리시나요? 오늘은 바로 이 도발적인 질문, 이른바 대륙 신라설을 과학이라는 아주 날카로운 렌즈로 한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정말 흥미로울 거예요. 흔히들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다, 이런 말 하잖아요. 맞는 말이죠. 권력을 잡은 쪽은 얼마든지 역사를 자기들한테 유리하게 바꿀 수 있으니까요. 뭐 기록을 좀 지우기도 하고 살짝 고치기도 하고 심지어는 아예 없던 사실을 만들어내기도 하죠. 근데 말이죠. 만약에 사람이 손댈 수 없는 기록, 그러니까 절대 거짓말을 할 수 없는 그런 증인이 있다면 어떨까요? 네, 바로 그게 오늘 우리가 파헤칠 역사적 진실의 결정적인 열쇠입니다. 그 누구도 바꿀 수 없는 기록, 그건 바로 하늘입니다. 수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변함없는 바로 저 하늘이요. 특히 고대 사람들이 아주 꼼꼼하게 남겨놓은 천문 관측 기록, 바로 여기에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살펴볼 핵심 자료가 바로 삼국사기입니다. 이걸 그냥 오래된 역사책으로만 생각하면 안 돼요. 삼국사기 안에는요, 일식처럼 아주 귀중한 과학 데이터가 정말 빼곡하게 들어있거든요. 말하자면 고대의 과학 보고서 같은 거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미스터리를 한번 풀어볼까요? 첫 번째, 과학적 증거, 바로 하늘의 지문이라고 할 수 있는 일식 기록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과학 원리 하나를 짚고 넘어가야 하는데요. 개기일식이라는 건 아시겠지만 지구 어디에서가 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달의 그림자가 지나가는 아주 좁은 길, 그 경로 안에 있어야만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 어떤 역사책에 개기일식을 보았다고 적혀 있다면 그건 뭘 의미할까요? 그 기록을 남긴 사람이 바로 그 그림자 길 위에 서 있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가 되는 겁니다. 이건 빼도 박도 못하는 거죠. 그래서 과학자들이 어떻게 했냐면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하면서도 아주 강력합니다. 일단 삼국사기에 나오는 일식 기록 날짜를 전부 또 가요. 그리고 현대 천문학 기술, 그러니까 슈퍼컴퓨터 같은 걸로 그날 그 시간에 하늘이 어땠는지를 그대로 재현하는 거죠. 그러면 그 개기일식이 지구상에 정확히 어느 지역에서 보였는지 그 경로를 지도 위에 그려낼 수 있거든요. 자, 이제 그 경로랑 신라의 위치를 비교해보면 되는 겁니다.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여기서부터가 정말 충격적입니다. 삼국사기에 기록된 수많은 개기일식들을 추적해봤더니 글쎄요, 우리가 신라의 수도라고 알고 있는 경주에서는 그게 부분일식이거나 아예 보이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 시각에 완벽한 개기일식이 관측된 곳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중국 대륙 양쯔강 유역이었던 거죠.
이게 단지 한두 번의 실수나 우연이 아니라는 게 핵심입니다. 기록된 거의 모든 일식이 정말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일관되게 한반도가 아니라 중국 대륙의 특정 지역을 가리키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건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자, 하늘의 증거는 명백하게 대륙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엔 땅으로 내려와 볼까요? 땅은 과연 뭐라고 증언하고 있을지 생물학적 단서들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삼국사기를 보면요, 황충이라는 재앙이 굉장히 자주 등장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황충은 우리가 가끔 보는 그냥 메뚜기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한번 나타나면 하늘을 새까맣게 뒤덮고 농작물을 싹 쓸어버리고 수백 킬로미터를 이동하는 말 그대로 재앙 그 자체인 거대한 메뚜기 떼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또 한 번 이상한 점이 발견됩니다. 생물학적으로요, 한반도는 산이 많고 여름이 습해서 이런 어마어마한 메뚜기 떼가 생겨나기엔 아주 부적합한 환경이라는 거죠. 반면에 중국 북부의 광활하고 건조한 평야 지역, 바로 거기가 역사적으로 메뚜기의 고향이라고 불릴 정도로 이런 황충 피해가 빈번했던 곳입니다. 기록 속 재앙의 스케일과 실제 한반도의 환경이 서로 맞지가 않는 거죠. 자, 그럼 세 번째 증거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기후입니다. 삼국사기에 기록된 식물, 강, 그리고 날씨 이야기가 과연 한반도의 기후와 맞아떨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기록들을 보면 정말 흥미로운데요. 예를 들어서 대나무 숲이 갑자기 한꺼번에 말라 죽었다거나 귤을 재배했다는 기록이 나오고요. 심지어 겨울인데도 강이 얼지 않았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또 수만 명이 죽을 정도의 엄청난 홍수나 가뭄 기록도 있고요. 근데 이런 현상들이요, 사실 한반도의 기후 패턴보다는 훨씬 더 따뜻하고 변덕스러운 중국 대륙 남부의 아열대 기후와 더 잘 맞아 떨어진다는 겁니다. 특히 홍수 기록을 보면 그 스케일 차이가 정말 명확해져요. 삼국사기에는 산이 무너졌다, 수만 명이 물에 빠져 죽었다는 식의 묘사가 나오는데 솔직히 이건 우리나라의 한강이나 낙동강의 범람하는 수준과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거든요. 이건 오히려 중국의 슬픔이라고 불리는 황하강이나 양쯔강 같은 정말 대륙 스케일의 대홍수를 떠올리게 합니다. 자, 이제 슬슬 결론으로 가볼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이 서로 다른 과학 분야의 증거들이 과연 어디를 가리키고 있는지 그 교차점을 한번 확인해 보시죠. 첫째, 천문학. 일식 기록은 명백히 대륙을 가리켰습니다. 둘째, 생물학. 거대한 메뚜기 떼의 서식지 역시 대륙이었습니다. 그리고 셋째, 기후학. 식생과 홍수 기록 또한 대륙의 그것과 일치했죠.
결국 이겁니다. 천문학, 생물학, 기후학. 서로 아무 상관없어 보이는 이 세 가지 과학 분야의 증거가 마치 짠 것처럼 정확히 한 곳을 지목하고 있는 거죠. 바로 중국 대륙의 양쯔강과 황하 유역입니다. 과학이 명백하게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신라는 대륙에 있었다고요. 누군가 붓으로 쓴 역사는 고칠 수 있을지 몰라도 하늘의 움직임이나 땅의 생태계 같은 자연의 기록까지는 바꿀 수 없다는 것. 이게 바로 이 가설의 가장 강력한 주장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과학적 증거들 앞에서도 풀리지 않는 아주 커다란 의문이 하나 남습니다. 그래요. 과학이 전부 대륙을 가리킨다고 칩시다. 그러면 지금 우리 한반도에 있는 신라의 수도, 경주, 그리고 백제의 수도였던 공주 같은 이 지명들은 도대체 뭘까요? 이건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아마도 그의 답은 역사상 가장 교묘하고 흥미로운 속임수 중 하나인 지명 이동이라는 현상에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원래 있던 곳의 이름을 그대로 가져와 새로운 곳에 붙이는 거죠. 대륙에 있던 그 이름들이 어떻게 한반도로 건너오게 됐는지 그 놀라운 미스터리는 저희가 다음 편에서 한번 깊이 파고 들어보겠습니다.